계속해서 인문학을 하나님께 앞서 말했던 선택에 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한재웅 목사님은 뒤에 보면은 이 프로스트의 시를 인용했어요. 그 뭐냐면 나는 사람들이 덜 걸은 길을 택하였고 또 그로 인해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또 105페이지 보면 프랑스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소설가인 장폴 샤르트르는 선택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다. 삶은 출생과 죽음 사이의 선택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샤르트르를 이렇게 가져왔다는 것은 얼마나 샤르트르나 프로스트도 마찬가지고 이런 인문학을 섞는 거에 대한 위험성이 뭔가 이런 것들을 너무 이렇게 간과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샤르트르를 말하면 샤르트르의 대표적인 책 중에 하나가 실존주의는 휴머니즘이다, 이런 책입니다. <laughs> 책 제목이 헷갈리는데 갑자기요. 여기 이제 54페이지 보면은 휴머니즘이 뭐냐 두 가지 의미를 말해요. 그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항상 샤르트르 이렇게 말하면 실존은 본질을 앞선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인간이 주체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휴머니즘이라는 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인간을 목적으로 삼고 최고의 가치로 삼는 학설을 의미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휴머니즘이 뭐냐면 55페이지 보면 인간은 부단히 자기 밖에 있는 것이며 자기 밖으로 스스로를 투사하고 스스로를 잃어버림으로써 인간을 존재하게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인간을 더 높은 걸 추구한다는 게 결국 뭐냐면 신이 되는 거예요. 인간의 신이라고 말하는 거죠. 결국 그 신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샤르트르는 이렇게 말해요. 신은 초월적 존재화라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자기 이상의 것으로 향하는 것이라는 의미에서 인간의 성분으로서의 그러한 초월성이 휴머니즘인 이유는 우리가 사람에게 그들 자신 외에 입법자가 있을 수 없고 또 자기 자신을 결정하는 것은 고독 속에서라는 것을 상기시키기 때문이다. 인간이 참으로 인간답게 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 함으로써가 아니라 어떤 해방이라든가 어떤 일정한 일의 실현이라든가 그러한 목적을 자기 자신 밖에서 찾음으로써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또 초월성과 인간이 자신 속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인간의 우주 속에 처해 있다는 의미로서 주체성과의 관계, 그것을 우리는 실존주의적 휴머니즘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말했듯이 어떤 그 신이라는 말을 할 때 그 의미라는 것이 뭐냐면은 인간 외에, 우리 사람 외에 다른 입법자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결정하는 것이, 자기가 뭐 이렇게 결정하는 이게 고독인데, 그게 바로 신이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주체성, 자율성으로 자기가 선택하고 결정한다. 이걸 말한다는 거예요. 이게 신이라는 뜻을, 신이라는 요소가 가진 그 핵심적인 의미를 가져오는 거죠. 신이 있다가 아니라 신이라는 것은 자율적인 존재고 자기 스스로 법을 만들고 실행하니까 그게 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존주의는 인간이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인간이 신이다. 인간이 그런 걸 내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인문학을 하나님께라는 책에서 샤르트르를 인용하면서 선택을 말한다. 그게 뭐라 했냐면은 탄생과 죽음 사이에 선택이 있다. 매일 아침 출근할 때 입을 옷을 선택하고 점심 메뉴를 선택하는 사소한 선택에서부터 이렇게 많은 선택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선택을 말하는데 샤르트르를 도입한다. 금방 앞서 말했듯이 샤르트르는 어떻습니까? 이런 그 한재호 목사가 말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면 인간을 신이라고, 인간이 자기가 주체성을 가지고 있고 입법을 하고 자기가 자기 내에서 이런 걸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신은 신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기독교 안에서 인간이라는 존재론을 생각하면 인간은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샤르트가 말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선택을 말할 때 이런 그 인간이 신이고 인간이 주체고 인간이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 인문학을 가져와서 가르치게 되면 이런 오류를 낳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우리의 이 선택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것, 이 기독교 신앙을 지켜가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그런 의미로서의 선택이지 우리가 뭘 이것저것을 막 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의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직업을 선택한다, 우리가 뭘 결혼을 한다, 배우자를 선택한다, 뭘 할 때도 항상 어떻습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앙의 길, 이 믿음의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어떻게 갈 것인가, 이 믿음을 지켜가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이런 중요한 원리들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의 선택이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될 수 있다. 앞서 말했던 생명의 길, 또 사망의 길, 좁은 길, 넓은 길, 이런 것들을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처럼 그런 차원으로 설명을 하면 이전에 우리 시대에 오류를 범했던 그런 펠라기우스나 반펠라기우스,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처럼 또 그런 오류를 낳게 되는 거죠. 선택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직 생명의 길밖에 없다. 그렇게 말할 때 샤르트르와 같은 또 프로스트와 같은 세상의 인문학을 가져와서 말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